안녕하세요. 보라컴입니다. 작업용 워크스테이션 컴퓨터에 대한 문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각각의 유저님들에게 알맞는 견적 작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구성은 조경 설계와 공간 디자인을 위한 워크스테이션 컴퓨터 구성입니다. 루미온과 라이노, 스케치업을 통해 모델링 및 렌더링을 하는 조경 설계 전문회사에서 구매한 컴퓨터입니다. 단골 고객사로 이번에 동일 사양 네 대를 구매해 주셨습니다. 인텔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케이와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 모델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구매하신 전문가분께서 지포스와 쿼드로, 라데온 프로 계열의 그래픽카드를 비교하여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로 최종 결정한 경우입니다. 출고된 제품의 세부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인텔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케이 랩터 레이크 리프레시를 씨피유로 사용했습니다. 팔 플러스 십육 코어, 십육 플러스 십육 스레드, 삼 점 이 기가헤르츠의 기본 clock, 육 점 영 기가헤르츠의 최대 clock을 가진 제품입니다. 최고의 씨피유로 최고 사양 워크스테이션 컴퓨터 구성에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 오씨 디식스엑스 십육 기가바이트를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모델링과 렌더링 작업에 모두 효율적인 완벽한 그래픽카드입니다. 제트 칠구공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골드 인증을 받은 정격 천 와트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높은 수준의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일 테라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저장 장치로 사용하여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고 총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메모리를 장착하여 모델링, 렌더링뿐만 아니라 멀티태스킹 능력까지 충분히 확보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알티엠 플러스 기술로 블랙 튜닝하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케이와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를 조합한 구성이 필요하거나 루미온과 라이노, 스케치업을 통한 조경 설계 및 공간 디자인을 위한 워크스테이션을 찾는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보라컴은 필요한 경우 다중 CPU, 다중 지피유 기반의 워크스테이션 구성이 가능하며 지포스, 라데온, 쿼드로, 라데온 프로, 아크 프로, 테슬라, 타이탄 등의 다양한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 내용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거나 새로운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보라컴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